안녕하세요. 콩이 엄마예요. 이번 시간에는 장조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게 치마살인데, 어머, 치마같이 생겼다 그래서 치마살이라고 <laughs> 치마살이에요. 너무 좋죠, 결이. 어우, 너무 좋아요. 근데 중국집이 여기 쇼핑센터 하나 생겼는데 굉장히 싸. 키로에 14불? 이 정도밖에 안 해요. 그래서 어우, 너무 이게 좋아서 제가 요거를 이제 치마살로 장조림 해서 아들도 주고, 이제 저도 이제 좀 이건 좀 해놓고 먹어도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걸 자르실 때 이렇게 내가 할 만한 크기, 그러니까 반대결로 이렇게 자르시는 거예요. 반대결로 이렇게 잘라서 이제 이따가 이제 이걸 쪽쪽쪽쪽 찢으면 되니까 이제 요렇게 잘라서 이제 1시간 정도 이제 끓여서, 너무 맛있게 생겼다. 제가 이거를 한 30분 전에 이렇게 핏물을 좀 뺐어요. 먼저 핏물을 이제 찬물에 담갔다가 빼신 후에 이렇게 다 이제 잘라서 넣으신 후에, 여기다가 이제 지금 미림 한 반 컵 정도 넣어주시고요. 소금, 이따 간장에 할 거지만 이제 저는 이제 미리 이렇게 삶아서 그럼 이제 물을 적당량 넣어줘요. 조금 더 넣을까? 1시간 정도 삶아야 돼. 여기다가 이제 이거 bay leaf 몇 장 넣어서 이제, 여기다 이제 고추, 월남고추 그냥 통째로 2개 넣었고요. 양파도 그냥 하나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1시간 정도 삶아줄게요. 이렇게 삶았어요. 한 45분 정도 푹 삶았어요. 지금 이렇게 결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찢으셔서, 너무 잘 찢어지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미 다 익혀야 돼요. 이렇게 결대로 쪽쪽 잘 찢어지죠? 이렇게 찢으시면서 이제 이런 거는 띄면서 혹시 기름기 있으면 좀 띄시고, 이제 이렇게 맛있게 이제 찢었어요. 이렇게 결이 아주 이렇게 쭉쭉 잘 찢어져서 이제 이렇게 찢어놨고요. 이제 요거는 이제 통마늘을 너무 큰 거는 반 쪼개서 렌지에 1분 돌린 다음에 구웠어요. 왜냐하면 여기다 그냥 넣어서 하면은 이게 흐물어져서 또 형체도 없이 사라지고 지저분해서 이제 일단 렌지에 1분 돌린 후에 프라이팬에다 그냥 구웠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꽈리고추 이렇게 3개 이용해서 이제 졸여 볼게요.
이제 프라이팬에다가 요 간장 3분의 2컵, 3분의 2컵 넣었어요. 그 다음에 물엿 한 반 컵 정도 넣을게요. 이거를 이제 팔팔 끓여줄게요. 끓여줄 때 이제 올리브오일 조금만 넣어줄게요. 그래서 팔팔팔팔 끓으면은 이제 여기다가 아까 찢어놓은 고기를 넣고 이렇게 물기 안 생기게 이렇게 저는 이제 볶듯이 이렇게 하면 훨씬 고급스럽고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조금만 졸이면서 후춧가루 이렇게 해서 좀 졸이시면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두 번째로 꽈리고추랑 졸이면은 너무 맛있어요. 이 꽈리고추 이제 고추향이 고기에 배서 이렇게 해서 뚜껑 살짝 닫아서 한 2분만 둘게요. 자, 2분 정도 졸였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고추가 파래지고 이제 물기가 이제 많이 줄었어요. 볶음같이 이렇게 물기가 많이 줄었어요. 향기가, 고추향이 너무 좋아요. 저는 꽈리고추 너무 좋아하는데 꽈리고추는 여러 용도로 이렇게 장조림 할 때 꽈리고추 넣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혹시 메추리알 같은 것도 넣으시고 싶으면 이때 넣으셔도 되고, 근데 저는 이제 여기다 이제 마늘, 아까 볶아놓은 마늘 있잖아요. 마늘을 많이 넣으시면 좋아요. 마늘을 이렇게 넣어서 마늘을 한번 그냥 주적거려만 주는 거, 아까 다 익혔으니까. 그럼 마늘이 흐물어지지도 않고, 이제 마늘도 하나씩 고기 먹을 때 마늘 하나, 고기 하나 이렇게 집어 드실 수 있잖아요. 이제 물기가 다 날아갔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불 끄시고요. 간을 한번 이제 볼게요. 너무 맛있어요. 근데 조금 단맛이 부족하면 여기다 이제 마지막으로 물엿 반짝반짝해지고, 또 이제 달짝지근하니까 물엿하고 마지막으로 참기름 조금만 둘러줄게요. 물엿하고 참기름. 너무 맛있게 생겼죠? 자, 이제 완성했어요. 담아볼게요. 이렇게 맛있는 꽈리고추 마늘 또 소고기 장조림 해봤어요. 이렇게 맛있는 요리 해 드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